나마스테. 네, 안녕하세요. 부평구노인복지관 힐링요가 한경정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힐링요가 2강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요가를 1탄을 했죠. 이번에는 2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운동으로 스트레칭 할게요. 손 합장해 주시고요. 네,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 네, 가슴을 활짝 펴주시되 어깨는 긴장 풀어주세요. 네, 엄지손가락은 고리 걸어서 그대로. 팔꿈치가 힘드신 분들은 그냥 곧 약간 열어주시되 괜찮으신 분들은 귀 옆에 살짝 붙여주시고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숨 내쉽니다. 등, 어깨, 허리가 불편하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시되 왼 무릎에 긴장을 풀고 따라가지 않으셔야 돼요. 숨 들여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네, 그때 다시 한번 어깨에 긴장 풀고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옆구리 쪽 긴장되지 않게 늑골에 긴장을 풀고 척추 하나하나가 옆으로 살짝 내려가지만 오른 무릎은 따라가지 않습니다. 잠시 유지했다가 그대로 올라오세요. 바로 네, 여기서 손을 옆으로 풀면서 손목을 돌려서 내려올게요. 손목 풀기죠. 네, 안쪽으로 4번, 바깥쪽으로 4번. 네, 내려왔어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볍게 왼손으로 오른 무릎 누르시고 숨을 내쉬면서 뒤로. 네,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왼쪽으로 오른손으로 왼무릎 누르세요. 네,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네, 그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발목을 푸세요. 발끝 당기고 밀고 한 번 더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이 종아리 쪽이 약간 풀리셔야 돼요. 약간 묵직한 느낌이 드시죠? 너무 당기시면 또 쥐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신 분들 하지 쪽으로. 그럴 때는 가볍게 발끝만 당기고 내쉬고 오른발 왼발 한 발 하나씩 교체해서 또 V자 밑으로 네, 발목 한번 회전. 안쪽에서 바깥쪽 많이 쓰는 스트레칭 방법이에요. 준비 운동이죠. 반대. 네.
바깥쪽으로. 그래서 골반의 각도가 자유로우신 분이 이렇게 잘 되는데 어떤 분들은 안 되신 분들이 있어요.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계단을 하나씩 올라가듯이 요가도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으셔야 돼요. 비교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리 털어주세요. 네, 엉덩이 들썩들썩. 네, 준비 운동이 마무리되시면 이렇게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은 집안에서 하실 때도 그냥 피고 하시면 되고요. 저는 다리를 접어볼게요. 수카사나, 가부좌 자세라고 하는데요. 뒤꿈치가 정중하게 와 있고 이게 기본 자세예요. 우리 몸을 가운데 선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뒤꿈치 가운데 몸을 바르게 세우고 수평을 유지하시면 돼요. 거기서 이제 동작을 하시면 될 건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얼굴에 있는 혈자리를 해봤죠. 그래서 귀도 한번 쭉 늘렸다가 내렸잖아요. 그 다음에 혀를 돌리는 운동을 해볼게요. 회진법이라는 동의보감에 나오는 방법인데요. 침을 만들어서 마시면 우리 몸에 보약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혀끝을 돌려볼게요. 오른쪽으로 10개. 네, 10바퀴 돌리시면 입안의 구석구석 혀끝이 잇몸을 자극하고 치아를 자극해서 입안에 있는 근육들 또 내지는 안에 들어가지 혀끝이 닿지 않는, 평상시 닿지 않는 부분을 많이 많이 스쳐서 지나가시면 돼요. 그러면 입안이 뻐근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혀의 운동이 되실 거예요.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10바퀴를 돌려볼게요. 네, 10바퀴를 돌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침이 만들어지신 분이 있고, 아니면 제가 지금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침이 저도 안 만들어져 있지만, 집안에서 하실 때는 그냥 계속 혀만 계속 계속 집중해서 돌려주세요. 그러면 침이 입안에 고입니다. 그 침은 우리 몸에 굉장한 보약이에요. 맑고 몸에 소화를 잘 시키는 옥천이라는 그 물입니다. 그래서 보약을 꿀꺽 삼키실 건데, 어떻게 한다? 꿀꺽 삼킬 때 맛있다라는 느낌으로 드시면 돼요.
네, 꿀꺽 아주 맛있습니다. 네, 이 침을 농도를 보시면 끈적끈적하신 분들은 몸 상태가 좀 피곤하신 분이고요. 맑고 깨끗하게 나오신 분들은 굉장히 건강 상태가 그래도 양호하신 분이에요. 그렇지만 약을 드시거나 그러시면 이게 침이 잘 만들어지지 않고요. 두 번째, 치아가 많이 소실이 되신 분들, 임플란트를 하시거나 자기 치아가 아니신 분들은 좀 많이 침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더 많이 혀를 운동해서 침을 자꾸자꾸 만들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혀를 운동을 해서 자꾸자꾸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수분 섭취, 물을 자주 드시면서 입안이 마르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 지금 요새 계속 마스크 쓰고 다니시죠? 그래서 그 입 안에서 세균들이 많이 번식을 해요. 그래서 자꾸 마스크도 교체를 해주시되 지금 이 혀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입안에 있는 근육들이 움직이시면서 맑은 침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회진법을 꼭 기억하셔서 자주자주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는 양치를 하신 다음에 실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침을 꿀꺽 또 삼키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입안을 크게 벌려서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운동을 하실 거예요. 안면 운동. 다시요. 아, 에, 이, 오, 우. 네, 저희 수업 시간에도 계속 했었는데요. 효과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아를 길게 진동해서 아 이렇게 해보실 거예요. 시작. 아. 네. 네, 이제 점점 작아지셔도 돼요. 혼자 집에서 하실 때 옆에 주변에 있으면 또 못 하시니까, 네, 주변 분들이 없으실 때 조용한 곳에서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세요. 길게 시작. 아. 네, 다음에 에 볼게요. 에. 네, 길게 하셔도 좋고 짧게 하셔도 돼요. 네, 어떠세요? 입안이 크게 벌리고 혀를 움직여서 에 하셨잖아요. 혀가 약간 나오죠? 이 해볼게요. 옆으로 약간 옆으로 열립니다. 더 시작. 이. 또 진동이 느껴지시죠? 그래서 몸을 자극을 해서 뇌로 다시 한번 또 혈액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게 치매 예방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작이, 이게 치아가 손실이 되면 이 저작이 안 돼서 많은 분들이 그런 뇌 아픈, 내가 지금 뇌를 기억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경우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을 알아볼 수 있고 해야 되는데 갑자기 그게 이제 치매가 되는 거잖아요. 건망증하고는 또 다릅니다. 아예 그 사람의 얼굴을 기억이 안 나는 게 이게 치매죠. 그래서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는 굉장합니다. 그래서 자꾸자꾸 생각을 해서 잠깐씩 잊어버리시는 거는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운동으로 해서 뇌의 혈류량을 자꾸자꾸 공급을 하고 기억을 하셔야 돼요. 2 했잖아요. 이제 5 해볼게요. 모아볼게요. 시작. 오. 네, 우 해볼게요. 우. 네, 길게. 이번에는 천천히 연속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 에, 이, 오, 우. 길게. 한 호흡 정리 마시고 내쉬고. 우리 복식호흡 항상 긴장 푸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쉽니다. 아, 에, 이, 오 시작. 아, 에, 이, 오, 우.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하하하 해볼게요. 배에다 힘을 주고 하하하 해보세요. 하하하, 헤헤헤, 히히히, 후후후. 네, 우리 머리를 맑게 하는 방법 중에 웃음만큼 좋은 게 없어요. 시작. 하하하, 호호호, 헤헤헤, 히히히, 후후후. 이렇게만 따라하셔도 되게 목소리도 크게 나오실 거고, 또 우리가 집에서만 계시면 되게 우울증이 생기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웃음을 하시면 우울증이 없어서요. 근데 웃을 일이 있어야 웃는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에요. 웃어야 웃을 일이 생깁니다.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요. 웃으니까 또 행복한 일이 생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자꾸자꾸 바꾸시면서 아, 그렇구나, 그랬구나 이렇게 하셔야 돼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계셔야지 이게 모든 사람들이 되게 좋은 건강해지는 거죠. 근데 자꾸 부정적이시면 아, 네, 되게 힘듭니다. 네, 일단은 그러면 하하하 해볼게요. 시작. 하하하, 헤헤헤, 히히히, 후후후. 네. 네, 이번에 크게 하를 하하 하하하 해볼게요. 시작. 하하 하하하. 5번이에요. 시작. 하하 하하하, 헤 헤 헤헤헤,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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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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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우리 모두 건강하게 웃어봅시다 하면서 외치면서 웃어볼게요. 시작. 우리 건강하게 웃어봅시다. <laughs> 네, 짧게 웃으셔도 되고요. 길게 웃으셔도 좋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과 이렇게 항상 웃으면서 수업을 시작하고 마무리도 이렇게 했는데요. 또 혼자 이렇게 웃으니까 또 어딘가에서 이 강좌를 보시면서 웃으실 생각을 하니까 저도 더 많이 힘을 내겠습니다. 네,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시작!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laughs> 네, 오늘 어떠셨어요? 네, 이렇게 많이 조금 짧게 짧게 웃으셔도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번에는 발에 있는 발을 한번 더 봐볼게요. 발가락을 제 양말 잠깐 벗을게요. 양말을 발가락을 쭉 펴가지고 발가락을 이렇게 해서 엄지발가락끼리 이렇게 쳐주세요. 이 엄지발가락도 뇌랑 굉장한 연결이 돼 있고요. 엄지가 뇌의 스위치, 형광등 틀 때 우리가 스위치를 키면 불이 들어오잖아요. 네, 엄지발가락은 뇌를 자극하는 스위치입니다. 불을 올려, 온 상태로 이제 올려줍니다. 이 발가락끼리만 치셔야 돼요. 여기 발, 여기 뼈 있죠? 외반대인 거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를 치시면 안 돼요. 엄지 발가락끼리 치셔서 자극을 해주면 뇌졸중 예방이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뇌질환 가지고 계신 분들도 좋습니다. 예방 효과에 좋아요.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발가락 사이를 열어서 풀어주고 쭉 풀어주고 이렇게 크게 열어서 열어주고 그래서 발가락 사이를 한번 꼬집어 보세요. 굉장히 아픕니다. 손가락 갈기하고는 또 달라요. 발가락은 많이 모여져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이사이를 많이 열어서 풀어주시면 저도 지금 굉장히 아픕니다. 여기를 풀어주세요. 네, 이제 마무리 동작으로 발가락 마사지 가져와서 발바닥 전체를 주먹으로 치세요. 같은 손, 왼발이면 왼손으로 치시면 더 편해요. 발바닥 쳐주기. 그래서 발가락 사이를 치약을 짜듯이 이렇게 발가락 하나하나를 이렇게 열어주세요. 치약 짜듯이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 돼요. 밀어주시고요. 네, 반대 다리. 네, 주먹으로 발바닥 치기. 네, 그래서 발바닥 꼭 손가락 쭉 늘려주기.
이렇게 해서 자꾸자꾸 발바닥을 자극해서 발바닥에 있는 아치, 족궁을 살려주시면 좋습니다. 이 발바닥이 평발이신 분들은 굉장히 잘 넘어지시죠. 그래서 아치가 완만하게 있으신 분들은 잘 걸어 다니세요. 네, 이렇게 해서 요번 힐링요가 3강은 치매 예방 2탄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웃으셨고요. 또 내지 발 자극했고요. 아이요우 해서 우리 몸에 있는 기운을, 기혈의 순환을 조금 더 많이 건강하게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보시고 자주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합장 인사, 나마스테, 나마스테.